우리 갈비집은 삼십 년을 했어도 텔레비에 한 번도 못 나와봤는데.
반복하는 형사 얼굴이 전국으로 나가면 돼, 안 돼?
멍청아, 얼굴은 모자이크 처리해달라고 그러면 되지.
그건 좀 괜찮을 것 같은데?
이것들이 진짜. 야, 정신 안 차릴래? 우리가 지금 닭 장사하는 거야? 테이블 닦다 보니까 니들이 뭔지 잊어버렸어? 야, 그럼 아예 이참에 어, 사표 쓰고 본격적으로 닭집을 차리던가 이 새끼들아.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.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? 예, 수원 왕갈비 통닭입니다. 아, 단체요? 삼, 삼십, 아, 예, 가능합니다. 예. 아, 예.
두 명?
재원아, 재원아, 나와서 무랑 소금 좀 담아.
저 이거 다 하고 마늘 다져야 됩니다.
야, 그러니까 재료 손질은 미리미리 해놨어야지. 무슨 내가 이렇게, 어, 직업정신이 없어.
제 직업은
뭐, 이 새끼야, 뭐, 뭐,
계산이요.
아, 예. 잠깐만요. 팔만 팔천 원 나왔네요. 여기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예. 감사합니다.
콜라 하나 주세요.
아, 예, 잠깐만요. 형, 빨리 와서 무랑 소금 좀 담아. 빨리.